이 곡은 예수행진곡 중에 세 번째 잠시 멈추면서 시작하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보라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하나님의 어린 양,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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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보라 나의 목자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계신 곳 인도하리. 나의 목자는 예수 그리스도 새하늘 새 땅으로 인도하리. 나의 목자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계신 곳 인도하리. 나의 목자는 예수 그리스도 새하늘 새 땅으로 인도하리.
아멘, 할렐루야. 예수 행진곡은 아카펠라로 주님께 찬양을 하면서 행진을 하는 행진곡입니다. 예수 행진곡은 비아 돌로로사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 처형길에 오르는 주님께서 열네 번의 잠시 멈춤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이 열네 번의 잠시 멈춤, 멈춤과 멈춤 사이에 각기 다른 장르의 예수 행진곡을 아카펠라로 준비했습니다. 거듭나는 자, 어린 양의 피로 옷을 씻어 하얗게 되어가는 과정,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의 길을 따르는 여정을 만들었습니다. 총 소요 시간은 백오십삼 분이요. 두 시간 삼십삼 분에 걸쳐 진행될 것입니다. 진행 시간은 언제나 어디서나 그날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에 예수 행진곡은 시작할 것입니다. 하루하루가 그리스도인의 띠를 뛰어가는 시점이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입니다. 제가 살고 있는 이곳 토론토 열네 시간 전인 한국의 서울에서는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에 예수 행진곡이 진행된다면 열네 시간 후엔 이 토론토 그날 오후 삼십삼 분에 시작할 것입니다. 이렇듯 하루의 띠를 지구 한 바퀴를 돌아가는 것입니다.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을 기준으로 서 있는 곳, 그리스도인이 서 있는 곳, 그곳에서 예수 행진곡은 진행될 것입니다. 하루하루가 그리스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띠를 이루어져 나갈 것입니다. 많은 관심, 후원, 협찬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내가 진리로 말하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내가 진리로 말하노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진리로 말하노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이 있어야 함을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 하시리라. 공중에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이지도 않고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들보다 더 귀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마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 하시리라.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염려하지 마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 하시리라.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이지도 않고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들보다 더 귀하느니라. 너희는 이들보다 더 귀하느니라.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이지도 않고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들보다